안녕하세요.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첫 영상이요. 이곳 삼척에서 또 제 일터에서 이렇게 또 전해드립니다. 이 주간의 미국 여행 잘 마쳤고요. 감사하게도 다시 한국에 안전하게 돌아왔고 일월 이일 첫날 일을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요, TQQQ는 결국 둘 중에 하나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오를 거냐 내릴 거냐 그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. 상승장 또는 하락장. 하락장을 조금 더 세심하게 분류하면 횡보장도 있을 수 있겠네요. 그럴 때 상승장에서는요, 오르니까 좋을 거예요. 그때 드는 생각은 아, 올라서 너무 좋다 이 생각도 들고, 또 한편으로는 조금 더 사둘 걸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. 하락장이요? 야, 이거 불안하다. 이거 오르긴 오르는 걸까? 라는 그런 불안함도 있지만 조금 더 싼 값에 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또 있는 거죠. 우리는 둘 다를 얻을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인생사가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주식에 대한 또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TQQQ 그리고 다른 주식들도 마찬가지로 이건 분명히 오를 거다. 지금은 싸니까 오히려 싸게 살 수 있지. 이런 마음을 갖는다면 지금도 기분 좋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거고, 나중에 상승장이 오게 되면 또 그때는 또 기분 좋게 그런 빨간 불을 즐길 수 있는 거겠죠. 올 한 해도 마찬가지로 오를 거다 내릴 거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항상 뚜껑은 이제 열어봐야 아는 거고요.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, 이제 그게 또 중요한 거겠죠. 하락장이라고 그냥 무서워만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, 또 하락장에 싸게 계속 매수를 해나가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죠. 또 세배수 레버리지 무섭지만 또 이런 하락장에 모아간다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고, 조금 더 지켜보겠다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거예요. 항상 우리는 여러 가지 선택 속에 놓여져 있는 거고, 그리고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또 결과는 또 달라질 거예요. 이번 미국 여행할 때요, 한 오 일쯤 됐을 때 남편이 그럽니다. 어우, 맨날 이렇게 살라 그러면 못 살 것 같아 그래요. 저희가 하는 일은 맨날 이제 놀았죠. 그죠? 아침에 일어나서 그날 한 개나 두 개 정도 이제 구경하고 호텔에 와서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내고 이런 시간을 보냈습니다. 굉장히 여유 있었고 또 새로운 경험을 하니까 좋았죠. 남편 입장에서는 너무 오래 쉬니까 그게 또 힘들었나 봐요. 휴가를 가는 것도 일하는 중에 휴가를 가야 좋은 거지, 매일매일 이렇게 노는데 이렇게 휴가를 간다 해도 그렇게 즐겁지는 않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각자 목표하시는 금액이 있을 거예요. 그 금액이 달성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돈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. 우리가 살면서 경제적인 안정감도 있어야 되겠지만 어떤 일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성취감이나 만족감, 또 그런 인정받는 거, 또 보람, 사명감, 여러 가지 그런 좋은 감정들을 느끼면서 살아야 될 건데, 그러니까 저희 남편 같은 경우도 목표 금액에 이르러도 그 후에 반드시 어떤 일을 이제 한다고 해요. 그때는 이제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그런 다양한 어떤 감정들을 느껴보고 싶고, 또 할 일이 있어야, 또 내가 나이가 먹어서 어디 갈 데가 있어야 더 좋은 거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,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또 살게 되겠죠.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저는 이런 하락장에서도 계속 제가 계획한 대로 매수를 해나가려고 합니다. 제가 어제 밤에 한 열두 시쯤에 잠을 잤는데요. 오늘 알람을 여섯 시쯤에 해놨어요. 한 하루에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은 자야 된다는 생각이 있거든요. 근데 새벽 네 시 반에 눈이 떠졌어요. 신기하게. 그래서 계속 그냥 더 잘까 하다가 그냥 억지로 자면 또 더 힘들어서 그냥 일어났습니다. 일어나서요. 책도 읽고 또 일기도 쓰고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했는데, 오늘 읽었던 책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. 부자들이 매일매일 하는 습관인데요. 그 중에 하나가 명상하라입니다. 현재 상황을 직시하고 사소한 일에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고 침착한 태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. 제가 미국에 가서 너무 신기한 건 엘리베이터에 닫힌 버튼 있죠? 그거를 누르는 분을 한 분도 못 봤어요. 아이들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아, 미국 분들은 이렇게 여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표정도 좀 밝은 편이고 여유가 있으셨어요. 그래서 저도 한국에 돌아오면 조금 여유 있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한 오 분만 더 일찍 출근을 하거나 아니면 엘리베이터도 급하지 않으면 닫힌 버튼을 누르지 않는 습관을 한번 들여봐야 되겠다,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러니까 명상을 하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요즘 유튜브에도 뭐 아침 명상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아주 좋은 영상들이 있어요. 그럼 나한테 맞는 거 선택하셔서 이렇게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이렇게 아침에 명상을 하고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니까 저도 참 좋더라고요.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도 들고, 아, 오늘 하루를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머릿속으로 그려지는 그런 모습들도 있고요. 좋더라고요. 그러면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애쓰셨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